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제가 최근에 리뷰를 해드렸었던 시즌 패스 상자가 있습니다. 이 시즌 패스 상자가 벌써 이제 끝이라고 해요. 오늘 마지막으로 판매를 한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상자를 리뷰를 하러 왔는데요. 이거를 지금까지 모으신 분이 있어서 왔습니다. 시즌 패스 상자 297개가 있습니다. 본주님께서 여기 안에서 유니크 파츠가 몇 대가 나오는지 도대체 알고 싶다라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하게 최근에 제가 이거를 설명드린 건 혜자 상자다, 이렇게 지금까지 혜자 상자는 없었다라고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과연 그런 상자에서 유니크 파츠가 몇 대가 나올지 이건 저도 솔직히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제 5월 12일, 오늘이 5월 12일인데 5월 12일 이후에는 이제 상점에서는 구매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뭐 추후에 뭐 다른 곳에서 나올 수는 있는데 뭐 나온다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상자를 깔 수 있는 기한은 5월 26일까지입니다. 우리 예상 하나 할까? 내가 보기에는 나는 솔직히 한 4대 정도 나올 것 같아. 가자이. 근데 여러분들 내가 옛날에 깠을 때 있잖아요. 처음에 리뷰 영상을 올렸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확률이 조금 안 좋아진 것 같은데요? 그때는 분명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확률이 좀 많이 안 좋아졌다? 지금 뭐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4대 이상 나온다, 아니면 뭐 4대 절대 안 나온다, 지금 뭐 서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때 만약에 확률이라면 저는 솔직히 4대 이상까지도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안 나오네. 일단 뭐 파라곤 같은 건 나와주는데 뭐 이거는 뭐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요. 야, 안 나오네. 자, 일단 우리 한 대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유니크 파츠 한 대 나왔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같이 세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보기에 이거 유니크 파츠 잘 나온다니까? 과연 여기서는 누가 웃을 건지 난 또 그게 되게 궁금하네. 과연 누가 웃을 것인가? 한 200대 안에 만약에 한 대가 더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4대 이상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조건 4대 이상. 아, 깜짝아! 아, 진짜 레전드 파츠는 진짜 낄 때 끼지 좀 쟤는, 어? 아, 쟤는 항상 끼려고 노력을 해요.
와, 몬스터 XL이 뭐야? 아니, 몬스터 XL이 무제한도 이렇게 야무지게 떠준다니까요, 여기서는.
가자.
자, 이제 곧 있으면 200대가 깨집니다. 지금 80대? 80개 정도를 저희가 까본 결과에서는 유니크 파츠가, 와! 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 진짜 무조건 4대 이상 나오겠다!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무조건 4대 이상이겠는데? 와, 야, 잠깐만. 야, 이거 무조건 4대 이상이야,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오늘 잘하면 5대도 바라볼 수 있는데요? 지금 자, 80개를 까서 4대가 나왔으면 지금 우리가 거의 300대가 모였다고 치고? 야, 10대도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거 10대도 가능해, 잘하면. 이거 확률적으로 10대도 가능합니다. 와, 진짜 이게 역시나 한 번쯤 다시 느끼는 이 확률의 중요함. 이게 진짜 혜자라고 느껴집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 더욱더 역배가 터지는 경우가 하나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 여기서 한 대도 안 나오는 거야. 근데 그거는 솔직히 살짝 불가능하긴 하죠, 아무래도. 많이 불가능한 경우기는 해요, 진짜. 한 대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근데 과연 그런 일이 벌어질까? 와, 근데 연속으로 나오는 건 난 진짜 처음 봤네?
가자.
이거 나오는 카트바디는 그 본주님께서 뭐였지? 갈아도 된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총 3대 나왔습니다. 자, 지금 거의 한 40대를 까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 한 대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안 나오고 있어요?
가자.
와, 잠깐만, 이게 여기서 안 나오면 더 대박인 건데? 자, 이제 150개 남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거의 이제 146개 정도를 깠잖아요. 근데 이 정도에서 3대가 나왔는데 이제 남은 150개에서 안 나온다? 이러면 이것도 또 꿀잼인데? 자, 이제 끝나갑니다.
가자.
자, 지금까지 4대가 나왔는데 되게 의외네. 난 솔직히 그냥 그 4대라고 말했던 게 그냥 나올 것 같다라고 한 거지 진짜로 나올 줄은 몰랐거든? 이렇게 잘 나오는 상자인 줄은 몰랐네. 만약에 4대가 안 나온다라고 말을 했던 사람들은 그동안의 넥슨의 확률을 믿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4대 이상 나온다고 말했던 분들은 아이 그래 인생 뭐 있냐, 4대 이상 나오겠지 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고, 올해 말에 카트 친추 빠지니까 와, 나 또 나올 줄 몰랐어. 야, 이제 소리 지를 힘도 없어요, 얘들아. 어? 아니, 이제는 나 소리 지를 힘이 없다고, 여러분들. 진짜로. 아니, 소리 지를 힘이 없어요, 이젠. 아니, 무슨 뭐 5대나 주세요. 지금 우리가 총 5대를 모았죠. 내가 보기에는 이거 한 6대 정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볼 때는? 한 6대 정도? 이게 유니크 파츠가 되게 뜬금없이 나오네. 우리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은근히 나와주네. 우리가 막 이거에 집중 안 하고 다른 거 이야기하고 있거나 막 그러면은 얘가 갑자기 막 등장하네. 와, 몬스터 엑셀이도 미친듯 나오네. 진짜로. 아, 이번에 뉴비나 복귀 유저들은 진짜 이거 샀었으면은 계정 복구 했겠다. 내가 볼 땐. 계정 복구하고 카트라이더 좀 편하게 했을 것 같은데.
가자.
보여주나, 재윤이 형? 재윤이 오빠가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그럼 5대로 만족을 해야 되나? 아, 아쉬운데. 한 6대 정도는 보고 싶은데. 아, 이게 근데 어떻게 보면 초반에 되게 잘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게 초반에 되게 잘 나왔던 거네. 과연 마지막은? 아! 아! 자, 그래도 5대를 건졌잖아요, 우리는. 5대를 건졌기 때문에 한번 5대를 갈아보도록 하게. 우리 6대 나왔냐? 뭐야? 이거 원래 본주님이 하나 갖고 있던 거지? 자, 일단 한 대씩 갈아볼게요. 잠깐만요. 와! 오? 아, 까비. 아, 네, 야, 잠깐만, 바퀴! 좋았습니다.
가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없어지는 시즌 패스 상자를 만나봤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오후 11시 59분이거든요? 12시에 유튜브가 buy를 해볼까요, 그러면? 자, 12시가 되니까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봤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